확인하시고요. 안전바 내리시고요. 앞으로 나오시고요. 예, 의자 확인하실게요. 앞으로 걸어가 주세요.
안녕 얘들아.
앞으로 나오실게요.
스키장이야. 어, 갑자기 왔어, 갑자기 왔어. 어휴. 잠깐만. 쉬루. 내가 지난주에 이십구 초 영화제 때문에 썰매 타러 이백 킬로미터 왔는데, 어, 여기는 어, 내가 또 썰매, 내가 원래 또 스키, 스키 강사였잖아. 오래간만에 스키 타러 왔습니다. 라이브 한번 틀어봤어요. 여러분, 여기 스키장이에요. 유튜브에 조만간 이거 스키 타는 거 찍어서 올릴 거야. 응. 내가 이거 셀카봉 들고 스키를 탈 거거든? 어. 진짜 힘들어. 이거 셀카봉 들고 타기. 나는, 나는 그런데 스키 강사까지 했었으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하면은 위험해. 그러다 넘어지시면 빠바이. 목소리 너무 좋아요. 고맙습니다. 스키장. 왜 안 돼? 난 괜찮아. 응. 야, 그 나름 스키 강사까지 했었는데 셀카봉 들고 못하겠냐? 어, 조만간 영상 올릴 거니까 어, 꼭 유튜브에서 봐요. 알았죠? 정상에 올라가서 좀 얘기하다가 끊을게요. 어? 스키. 진짜 귀엽지? 꿀벌이야, 꿀벌. 오늘의 컨셉은 꿀벌이야, 꿀벌. 위아래 노란색. 어.
초보자.
이거 지금 모자랑 그 목도리랑 연결, 연결돼 있는 거다? 잘 봐. 이게 모자랑 이렇게 연결돼 있어, 이렇게. 뒤에 보여? 이렇게 목도리랑 연결돼 있는 거야. 이번에 작, 작년에 유럽 가가지고 사갖고 온 거야. 어.
쭉쭉쭉쭉 올라갑니다. 리프트에 올라갑니다. 멋있게 찍어가지고 또 올릴 테니까 시청자가 없을만 하지. 토요일 저녁이니까. 하지만 서준이가 있잖아, 나한테는. 야, 이거 두 명 있어, 두 명. 지금 두 명 보고 있어.
나 찍는 거죠.
아, 너무 춥다. 올라가서 한번 보여주고, 올라가서 한번 음, 어떻게 내려가나, 어딜 내려가나 한번 보여주고 끊을 거야. 라이브를 열심히 하기로 했어. 나 스키를 진짜 오랜만에 타. 예전에 알바로 스키 강사 했었지. 옛날에. 아, 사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다들 노느라 못 들어올 거야, 아마. 폴대가 근데 한쪽이 부러져 있어. 보여? 폴대가 동그래야 되는데 한쪽이 저기 완전 박살나 있어. 아, 이제 거의 다 왔다. 아, 추워. 이게 맨손으로 하다 보니까 장갑 있어요. 장갑 저기 있지. 다 왔다. 이제 올려야 돼. 리프트 내려야 돼. 예.
안녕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즐거운 시간 되세요.
자, 한번 가볼게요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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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아, 힘들어. 벌써 힘들어. 자, 이제 내려가야 되니까 라이브는 여기까지. 살짝만 내려가는 거 보여줄까? 자, 앞에까지만.
잠깐 지나갈게요.
네, 지나가세요. 자,
야, 무서워. 야,
저기까지만. 어, 저기까지만 가야겠다.
네, 근데 어디로 가야 한다고 했죠? 왼쪽으로.
장갑을 끼고 손 시려우니까. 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가자.
어, 굉장히 가팔라 보이네.
저기까지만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일로 가야 되나? 저기로 가야 되나? 어떻게 가야 되지? 예! 예! 아주 좋아요. 예! 이런 재미지, 스키가. <laughs> 확실히 이거 셀카봉 들고 타는 게 어렵구나. 자, 보여줄게. 다시 보여줄게. 다시. 아무래도 자, 여기서 스톱. 아씨, 한번 엎어졌네. 자, 여러분, 슈베 스키 타는 거 조만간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그때 많은 시청 바래, 알겠죠? 나 이제 좀 경사진 데 내려가야 돼가지고 자, 이제 끌게요. 안녕.